아, 이 춘자 왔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연예인 만났네.
아니, 모처럼 본부에 왔더니 오자마자 앵벌이를 시켜. 에?
이거 다 팔 때까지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아이, 참.
첫 손님이 누구시려나?
군고구마 사세요!
군고구마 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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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분.
첫 손님 오셨다! 첫 손님! <laughs>
한 봉지 얼마인가요?
한 봉지에 5만 원?
<laughs>
안녕하세요.
어허, 참.
2만 원치요?
2만원어치면 몇 개요? 자.
특별히 먹던 걸로 드릴게요.
우리가 뭐 받는 건 아니고, 좋은 곳에 쓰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했는데, 예.
기부, 그쵸? 좋은 곳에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좀 협조를 해주셔야 될 텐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언니 최고!
자, 두 개. 2만원치. 저기 응모하셔.
따뜻하게 드세요. 지금 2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당첨이 되면 춘식이 고구마 인형을 드려요. 어떻게 드릴까요?
네, 저 2만 원어치 주세요.
우와, 감사해요.
오, 이거 뭐,
아니, 이거 너무 금방 팔리겠는데?
오픈하자마자 이거 큰일 났네.
감사합니다.
아, 응모권 쓰셔, 선생님.
역시 춘자의 인기란. 네.
색깔 봐, 끝내주네.
아, 뜨거워.
10,000원.
어떻게 드릴까요?
하나 주세요.
아, 하나 드릴까요?
2만원 사시면 저기 응모권. 아, 예.
네, 응모권을 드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일도 하시고. 그래요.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이제 몰이하러 가볼까요? 손님 몰이하러?
손님 몰아와, 손님. 군고구마 사오라. 군고구마 사세요.
돈 제일 많이 내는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연말에 기부하려고 군고구마를 팔고 있거든요.
혹시 5봉지인가요? 거슬러 드려야 되나요?
5봉지.
아, 감사합니다.
우와, 역시 여기 돈 냄새 잘 맡았어요, 우리.
역시 돈 냄새가 <laughs> 전혀 하고 이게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저희 응모
번창하세요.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돈 많이 버세요. 안녕하세요. 군고구마 구마 구마 왔어요.
안녕하세요.
군고구마 드시고 복 받으세요.
네.
오래 사실 거예요. 똥도 잘 나와요.
가장 위쪽에 계신 분을 찾아서. <laughs>
여기 어떤 거 어떻게 드릴까요?
저희 몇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2만 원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하나 더 주시고.
아이고, 예, 3만원입니다.
3만 원이요.
오,
두 분 주세요.
저희 결제가 안
저희 사업자가 없어서요.
계좌
<laughs>
돼가지고.
주세요.
감사합니다.
한 봉에 10,000원입니다.
네.
예, 두 개
예,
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도 한 봉지.
와, 여기 이름 어디라고요?
오, 예, 예. <laughs> 민주시민교육관!
우와, 아, 저 여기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저 친구가 로비에서 이거 군고구마 사려고 기다린다 해가지고.
어허. 친구면 기본 5는. 안녕하세요. 자쌤 친구시라고.
안녕하세요. 저의 찐친이에요.
총 몇 봉?
하나 하나? 아, 감사합니다.
한 봉씩.
네.
한 봉씩 하고.
한 봉 한 봉 감사합니다.
후불 반대편은 왜 그냥 가만히 계세요? 아, 그래?
아, 네. 여기 계좌이체 부탁드릴게요. 계좌이체 부탁드리고요. 계좌이체 부탁드립니다. <laughs>
응? 마지막 회장님. 빠바바바빠.
안녕하세요. 저희 군고구마 팔고 연말 기부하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고구마 제가 특별히 까드리는 거예요.
깨지 뭐 다시.
호 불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거 하나에 10만 원이에요. <laughs>
먹을 수 있는 길이에요.
오! 감사합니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으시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네네네. 자, 예.
자, 그럼 얼마일지 정산을.
자쌤이 금색깔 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내가.
너무 좋아요. 둘, 셋, 7장.
35만원. 8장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경찰 불러. <laughs> 하나, 둘, 24, 25만 5천원.
25, 5,000원. 25만 5,000원 더하기 35는?
60만 5천원. 일단 현찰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10,000원 갖다 고구마 박스를 사 먹을 수 있잖아.
그래도 그럼요. 어려우신 분들한테 더 큰 게 돌아가는 거니까 협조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일을. 요거는 이제 우리가 한 건 일부고 또 계속 좋은 일이 또 교육청에 있으시겠지.
그럼요, 그럼요. 그럼 다음에 또 이거 또 하자고요? <laughs> 자, 그러면 아, 나 못 보겠어, 나 못 보겠어.
네. 자, 첫 번째 서동철 총무과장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내 친구.
진짜?
어.
아까 늦나?
아니, 아까 봤어요. 우리 우정 forever. 내가 이거 투명하게 방금 뽑았다.
잠깐만, 이거 좀 확연 뭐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